침묵의 장기 간이 보내는 위험신호 다섯 가지. 간은 칠십 퍼센트가 망가져도 아프지 않습니다. 증상이 나타났을 땐 이미 늦은 경우가 많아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간의 경고 신호가 보입니다. 첫 번째, 아침에 일어나면 입이 씁니다. 단순 속 쓰림이 아니에요. 간이 독소를 제대로 못 거르는 겁니다. 입안에 쓴맛이 계속되면 검사하세요. 두 번째, 손바닥이 빨갛게 변합니다. 손바닥 가장자리가 붉어지는 수장홍반이에요. 간경화 초기 신호입니다. 간 기능이 떨어진 거예요. 세 번째, 오른쪽 어깨가 자꾸 결립니다. 간이 부어서 횡격막을 자극하면 어깨로 통증이 퍼져요. 파스 붙여도 안 나아지면 간을 의심하세요. 네 번째, 소변색이 진한 갈색입니다. 물을 마셔도 색이 안 연해지면 빌리루빈이 쌓인 거예요. 간이 제 기능을 못하는 겁니다. 다섯 번째, 피부에 거미줄 같은 실핏줄이 생깁니다. 얼굴, 가슴, 팔에 빨간 실핏줄이 퍼지면 간 혈관이 문제예요. 간경화 징조입니다. 간은 아파서 알려주지 않습니다. 작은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.